안녕하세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디자인예술계열 김나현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rigging을 토대로 캐릭터에 애니메이션을 넣는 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변 배경으로 풀도 만들고 렌더링으로 파일을 내보내는 것까지 해볼 텐데요. 사실 이번에 풀 만드는 방법으로 노드값이란 기능을 줄 건데 질감의 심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World Properties에 가서 전체적인 색상을 바꿔줄게요. 저는 약간 석양이 지길 바래서 연노랑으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Shift A에서 조명을 켜고 조명도 태양을 생각해서 진한 주황으로 했습니다. 조명 설정에서 다양한 설정도 줄 수 있고요. 저희가 모델링에서 단축키 G, R, S로 움직이고 사이즈 조절을 했던 것처럼 조명도 원하는 만큼 해줄게요. Shift D로 하나 더 복사해줬습니다. 이제 풀을 만들 건데요. Shift A로 큰 사각형을 만들어주고 풀은 헤어 기능을 통해서 만들어줄 건데 그 전에 편집 모드에서 모델링 할 때 썼던 Subdivide를 넣어줄게요. 한 열다섯 번 정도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Particle System 플러스 눌러서 헤어를 켜줄게요. 양은 삼만 정도, 길이는 일 미터 정도로 할게요. 다양한 기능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Children Interpolated를 켜줄게요. 양을 더 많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umping은 약간 휘게 만드는 건데 저는 영 점 삼 정도로 줄게요. Hair Shape 가셔서 뿌리의 두께도 영 점 칠 미터 정도로 조절해 주겠습니다. Roughness 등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많은데 한번 따라하시면서 다 건드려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기본적인 풀 설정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질감의 심화 버전인 노드 값을 줄 건데요. 사실 Blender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노드 값이 첫 번째 난관이라고 합니다. 저도 아직 노드 값은 계속 공부 중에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는 노드 값 토대로 다양한 설정 값을 넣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드 값은 정해져 있는 건 없고요. 각각의 기능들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일 강 모델링에서 색깔 넣는 법 기억하시나요? 오른쪽 목록 중에 Material Properties에서 색을 주었는데 이 설정의 심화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쪽 상단바에서 Shading으로 가시고 Material Properties를 플러스 눌러서 생성해 줄게요. 일 강에선 색상만 넣었지만 shading에서는 그라데이션을 준다든지 투명하게 만든다든지 정말 다양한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Shift A를 키면 다양한 설정값이 뜨는데 전 서치로 제가 원하는 기능들을 바로바로 부르겠습니다. 노드 값은 우리나라 강의는 별로 없어서 유튜브에서 해외 강의를 통해 참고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지금 키는 기능들이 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우선은 이름 그대로 Texture Coordinate는 질감, 매핑은 회전이나 위치 등 바꿀 수 있고 믹스는 말 그대로 섞는 것, 웨이브 텍스처와 노이즈 텍스처도 말 그대로 웨이브 느낌과 노이즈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값들을 다 연결해서 하나의 값을 도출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노드 값은 계속해서 강의도 보고 스스로 여러 가지 조합해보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컬러 램프에서 그라데이션을 주도록 할게요. 그라데이션을 다 완성한 뒤 컬러를 Base Color, Material Properties에 연결해주면 그대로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라데이션 경계선이 너무 심해서 저는 믹스 값을 수정해서 약하게 만들어주고 그라데이션의 크기, 위치 등 넣은 설정 값들을 좀 더 수정했습니다. 풀을 살짝 더 수정해 줄 건데 값도 더 수정해 주셔도 되고 Shift A에서 Turbulence를 켜줄게요. 저는 빳빳한 풀보다는 좀 휘어있는 풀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켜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벌 모델링을 넣어줄 건데 벌 또한 제가 보여드린 호랑이 모델링을 토대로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벌을 넣었지만 꽃이나 바위 등 다양하게 넣어보시길 바랄게요. 다른 Blender 파일에서 만든 모델링은 파일, Export에서 에프비엑스로 저장하신 뒤에 넣을 Blender 파일에서 Import 에프비엑스로 들이시면 됩니다. 벌도 호랑이처럼 색을 넣어줄게요. 색 넣어주고 저는 레이어가 복잡한 게 불편해서 컨트롤 J로 합쳐주었습니다. 이제 카메라 설정을 해줄 건데 레이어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카메라가 있을 거예요. 만일 없으시다면 저희가 도형이랑 조명 킬 때처럼 Shift A로 카메라를 켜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모드로 들어가기 위해서 키보드 탭 위에 물결 기호를 누르고 View Camera를 눌러줄게요. 오른쪽 상단바 목록들에서 View로 가시면 락에 Camera to View가 있어요. 이걸 체크해 주시면 카메라 모드가 고정된 상태로 카메라 위치랑 확대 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렌더링 돌렸을 때의 모습이니까 벌의 애니메이션도 카메라 모드로 봐가면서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삼 강에서 알려드린 호랑이 animating처럼 벌도 제가 원하는 시간마다 단축키 I로 위치를 저장해 주었습니다. 이제 렌더링을 돌려볼게요. 렌더링은 이비랑 사이클을 많이들 쓰시는데 간단한 모델링 경우에는 이비를 많이 쓰시고 좀 더 전문화된 쓰리디 경우는 사이클로 많이들 설정하십니다. 저희는 이비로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Output Properties에 가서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할 파일 위치도 골라주고 피엔지, 제이피지 등 어떤 파일로 저장할지도 뜹니다. 저희는 에프에프엠피이지 비디오로 할게요. 엠피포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퀄리티를 높게 설정할 건지도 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게 설정하는 만큼 렌더링이 늦어지기 때문에 미디움으로 하셔도 돼요. 이제 렌더 설정 값은 다 했으니 컨트롤 에프 십이로 렌더링 돌려볼게요. 파일 확인을 했더니 벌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기도 하고 풀이 지나가는 모습을 까먹어서 같이 다시 수정을 해주었습니다. 또 저는 호랑이가 앞만 보는 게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벌이 지나갈 때 시선이 따라 움직이도록 고개도 animating을 주었어요. 이런 식으로 렌더 돌려보고 결과 보시면서 계속 수정해 나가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귀여운 캐릭터 호랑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도 학교 다니면서 아직 배우고 있는 학생이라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 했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Blender tool은 정말 계속해서 공부해 가야 되는 툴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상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디자인예술계열 김나현이었습니다.